안녕하세요. 자, 오늘 SGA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자, 최고가 찍었어요. 그래서 투자 주의 딱지는 뭐 붙어져 있는 거는 뭐 기정사실이고, 지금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서요. 지금 삼 일 동안 삼십 분 단위로밖에 지금 매매가 안 돼요. 삼십 분 단위거든요, 여러분들. 자, 잘 확인하시고 자, 하셔야 되겠는데, 중요한 거 지금 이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최고가를 찍었다라는 거예요. 자, 당분간 이 비트코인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자, 그만큼 이 에스지아이도 앞으로 여기에서 더 최고가를 경신을 할 건지 많은 기대감도 있고, 또 설마 또 떨어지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제가 방금 들어온 자료 공유를 해 드릴 건데요. 저도 어렵게 얻은 정보예요, 여러분들 진짜. 자, 제가 먼저 확인을 해보니까 이 에스지에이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강력한 호재가 있다라는 거 확인을 했고요. 자, 개별적인 이 에스지에이만의 호재예요. 자, 그러면 이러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은 어떻게 해요? 자, 이제 움직일 거란 말이죠. 자, 여러분들 이 정보 빨리 받아보셔서요. 이 세력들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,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시고 이 에스지에이만의 개별적인 호재가 무엇인지 자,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정보 무료고요. 무료라고 해서 다 같은 무료 아닌 거 아시죠? 자, 끝까지 책임지고 피드백 해드려요. 자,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스지 문자 남겨주세요. 자, 순차적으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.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린다라는 걸 잘 못하시는 분들은요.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영상 보시면서 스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. 자, 저도 이 주식하면서 너무너무 힘들고 진짜 아무한테 말도 못하고 되게 고생 많이 했어요. 자, 그 마음 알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거거든요. 자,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뉴스 보시면요. 자, 이 에스지아이 비트코인 랠리의 폭풍 질주, 가상자산 시장 수혜 기대. 자, 오늘 나온 뉴스예요. 자, 과연 이게 지금 이 에스지에이가 내일도 최고가를 갈아치울지, 자, 여러분들 확인하셔야 되잖아요. 근데 중요한 건 이미 뉴스들이 쏟아져 나왔을 때는 이미 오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그때 뭐 매도 매수를 해도 상관없으세요. 하지만 내가 수익을 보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? 자, 미리 언제 어디서 어떤 뉴스가 터지는지 알고 있으면은 자, 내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며 이런 뉴스들 나올 때 자, 대비를 해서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만큼 정말 중요한 정보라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빨리 받아보셔서요. 에스지에이만의 자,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할 건지 자, 시나리오 미리 파악하시고요. 이 회사만의 개별적인 이슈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고 뭐 좋은 뉴스든 나쁜 뉴스든 언제 어디서 어떻게 터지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. 제가 백 번 얘기해봤자 소용이 없어요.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정확하잖아요. 내가 내 눈으로 봤는데. 그쵸? 자, 망설이지 마시고요. 정보 무료예요. 돈 달라고 안 합니다. 바라는 거 없어요. 그냥 수익 보셨을 때 좋아요, 구독이나 고맙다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세요. 자, 고민하지 마시고요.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스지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. 빠르게 받아보셔서요. 자, 미리미리 내일 상황 또 준비하시고 이번 주 잘 세력들의 움직임 살펴서요. 수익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